로드 타임 줘야 돼. 지금
아, 시간 끌어. 아, 시간 끌어.
심판 이거 뭐예요?
놓고 있는.
아니 이거 방금 푸는 거 같아.
심판.
심판 이거 뭐예요?
놓고 있는.
심판 옮겼어.
안정환.
선수가 뭔데?
예, 안정환.
옐로 카드, 옐로 카드.
예.
옐로 카드, 옐로 카드.
아, 안정환 선수.
퇴장.
안정환 경고입니다. 경고. 경고.
아, 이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.
잘 맺은 끈을 왜 다시 풀고 다시.
아, 진짜 안 되겠네.
자, 시간이
붙어, 붙어.
추가 시간 1분.
자, 들어갑니다.
더 붙어, 더 붙어. 괜찮아. 이거 붙어. 이거 뺏어도 돼.
자, 압박해줘야죠.
뺏어도 돼.
자, 압박해야죠.
됐어.
자, 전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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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진.
바로 바로, 바로.
그렇죠.
주지, 주지. 야.
TVING에서 무료로 본방사수하세요. TVING.